좀 더 타이트하게. 어. 아니 아니 어, 그 땡기고 놔주고 좀 빡빡하게. 어. 안 그러면 얘가 그 롤에서 잘 안 돌아간대. 어, 너무 땡겼다. 너무 땡겼다. 너무 땡겼어. 어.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지금 어, 여기에서는 로트를 라벨에다가 착인을 해줘서 이제 말 그대로 고객분들이 아, 이 제품이 언제 만들어졌는지를 이제 확인하게끔 해드리는 거고요. 이제 요렇게 해서 라벨을 다 풀렀으니까 어, 나중에 위에서는 라벨을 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게끔 거꾸로 얘는 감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어, 화장품 같은 경우는 품질 관리팀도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품질 보증팀이라 그래가지고 제품이 완료가 되고 나면 그 제품에 대한 어떠한 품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고객사 또는 소비자하고 이제 업무를 대응하는 팀이 품질 보증팀이고요. 그건 큐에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Quality Assurance라 그래갖고 이제 품질을 보증해주는 팀이고, 흔히 말해서 생산 쪽에서 말하는 큐씨는 품질을 말 그대로 관리 감독하는, 그래서 컨트롤이죠. 그래서 큐씨라고 붙고, 저희 같은 경우는 현재 인원이 그렇게 많진 않다 보니까 큐에이하고 큐씨를 이제 겸임을 하고 있는. 그런데 요거 작업을 하는 사람이 실수로라도 잘못된 번호를 착인했을 경우에 누군가가 검증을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런 부분들을 큐씨가 단순하게 위치라든가 인식률 그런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이제 착인된 영문과 숫자 자체가 이 제품하고 정확하게 일치하는지까지도 봐주시는 거예요. 백 번을 잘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하게 될 그 한 번의 실수를 없애기 위해서 큐씨가 와서 검토해 줄 때까지 기본 샘플만 뽑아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큐씨가 늦게 오기 때문에 아, 우리 회사는 더 적자가 났다. <laughs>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대표님한테 모든 게 보고될 때는 아, 큐씨가 문제구나. <laughs> 그래서 일단 생산은 항상 문제가 없는 걸로. 그래서 생산은 다 살아남고, 그러다 문제가 생기면 담당자들이 먼저 사라지고 어, 부장은 끝까지 살아남아서 어, 아주 배부르고 따뜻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조직 문화를 만드는 게 우리 회사의 목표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다솔씨 그렇죠? 예, 이렇게 저희 팀은 어, 이렇게 거짓된 단합이 잘 돼 있는. <laughs>
여기선 주로 뭘 해요?
아, 여기 사무실은 생산팀하고 생산관리팀이 있는데요. 생산관리팀은 화장품을 생산하기 위한 모든 과정을 한마디로 관리해주는 곳이죠. 화장품 A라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원료들은 어떻게 수급을 할 것인지, 그리고 그 A라는 걸 가지고 내용물은 또 어떻게 만들고 언제 만들 것인지, 그럼 그렇게 만들어진 내용물을 담기 위한 이제 부자재라고 저희가 흔히 부르는데, 뭐 용기라든가 아니면은 단상자라든가 그런 것들은 또 언제 얼마큼을 우리가 수급을 할지, 그리고 게다 수급이 되면 그 화장품은 어떤 날짜에 만들고 납품을 할지에 대한 전체적인 계획 및 그 계획에 따른 실적들을 다 관리해 주시는 분이 여기 계신 두 분이시고요. 그리고 지금은 다 현장에 가 계신데 이쪽 라인에 앉아 계신 분들은 이제 그 만들어진 내용물을 용기에 잘 담아주시고 또 그 담은 내용물을 그 매장에 있는 제품처럼 단상자에 잘 들어가 있게끔 포장까지 해서 완료하시는 그런 부분을 이제 생산팀이 하는 거죠. 그리고 이분들이 일하기 위한 말 그대로 발주라든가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시는 분들은 이제 오 층에 올라가시면 어, 상품 기획팀, 그리고 그 기획팀이 기획한 제품을 실제로 제품화 시킬 수 있는지 연구하시는 연구팀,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이제 대외 업체에 나가셔서 어, 영업 활동을 하시는 영업팀, 영업이 고객사로부터 제품을 의뢰받으면 연구에서 최종적으로 제품의 내용물을 만들어서 고객사가 만족하시면 그 제품에 대한 발주를 받아오시고 그 발주에 따라서 생산관리팀이 전체적인 일정을 만드시고 그 일정에 준해서 그 제품을 생산팀이 생산하시죠. 그렇게 화장품은 각각의 부서들의 업무가 이렇게 잘 어울려져서 마지막 최종적으로 고객분에게 납품이 되고요. 저희 제품은 직접 소비자에게 파는 자사 제품도 있지만 소비자분들이 만나는 또 브랜드사에 납품하는 OEM, ODM 제품들도 있어요.
오이엠이랑 오디엠이랑 그게 뭐죠?
어, 일단 오이엠하고 오디엠은 가운데 영문 단어가 틀리죠. 구글이라든가 네이버에 보시면 잘 나와 있는데 이렇게 뭔가를 할 이렇게 노력은 안 하고 <laughs> 오이엠은 단순하게 내가 어떠한 물건을 만들고 싶을 때 그 물건에 대해서 그분이 모든 것들을 다 이미 결정하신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나는 이러한 제품을 만들고 싶으니 당신은 이 제품 내가 원하는 대로 그대로 만들어 주세요. 그래가지고 요청하는 제품이에요. 주문 생산자 방식이라고 저희가 이제 번역을 하고 있고요. Order Inquirement, 그 다음에 Manufacturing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이제 오더를 주는 사람이 요구한 대로 만드는 거예요. 저희 게 하나도 거기에 나오지가 않아요. 심지어는 제조원도 저희가 나오질 않습니다. 말 그대로 제조 판매업자 이름이 찍히게 돼 있어요. 오더를 주신 분들이 직접 수행을 하시고 저희는 단순한 전체 생산 중에 일부분만을 맡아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저희 제품이라고 할 수는 없죠. 거꾸로 오디엠은 뭐냐면 고객분들이 어떤 제품을 만들고 싶지만 그 부분들을 다 혼자 하실 수는 없으세요. 그래서 어떠한 퍼포먼스가 되는 뭐 립스틱을 만들어 달라든가 어떠한 기능을 갖고 있는 뭐 비비크림이라든가 뭐 에어 쿠션 같은 쿠션 제품을 만들어 달라든가 아니면 어떤 느낌이 나는 섀도우를 만들어 달라고 저희한테 의뢰를 하시면 저희 연구소에서 거기에 맞는 제품을 개발을 합니다. 즉 개발부터 저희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개발을 하고 저희가 원료 부자재를 뭐 일부는 사입을 받지만 저희가 다 구매를 하고 그리고 저희가 제조를 하고 충포장을 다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품을 사실 때 뒤쪽에 보셨을 때 제조원이 표기되어 있는 제품들, 근데 그 제조원이 제조 판매 업체하고 다를 경우엔 아, 이 제품은 ODM으로 생산이 됐구나 하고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예.
그렇군요.
그리고 큐씨는 여전히 연락이 없죠. 지금 이 상태로 가다 보면은 이제 마이너스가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예. 전화해봐요. <laughs> 아직도 안 받나요? 음, 빨리 받으셔야 되는데.
양주임님한테 연락할까요?
음, 그래봐요. 밥 먹기 전에 해야 되는데.
죄송한데 혹시 양주임님 여보세요? 혹시 양주임님 현장에 계신가요? 양주임님한테 휴대폰 확인 좀 해달라고 부탁드릴게요. 아, 십 분 있다가요? 아, 아, 네.
십 분 있다가 우리 밥 먹어야 되는데?
오십 분쯤 와서 확인하고
그리고 퇴근하겠다고?
확인하시. 아, 맞다. 근데 오후한 채팅창 맞아, 맞아.
어? 치사한 거 아니야? 자기 오늘 그거라고? 어, 잠깐 쉬었다 하시죠? 이따가 오십 분에 오신다고 하니까. 예, 예. 커피도 한 잔.